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주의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희의 말한 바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하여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와 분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내어 이곳으로 다시 인도하여 안전히 거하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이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아멘. 이 말씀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하시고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증거토록 하시니 만만 감사를 올립니다. 답답하고 갑갑한 심령, 말씀의 새 힘의 생기를 치솟게 하시고 헤쳐나갈 용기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히 못된 사탄 마귀 귀신들의 사악한 세력들이 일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능력만이 생동하는 복된 장중 되게 하옵소서. 시종을 주께 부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범사가 잘되고 만사가 형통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자기만의 독특한 개성과 기질이 육감 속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것에 약간의 수정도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누구나 다 한 가지는 잘하고 다른 한 가지는 잘 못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률적인 관점에서 평가하면 많은 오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는 역사를 좋아하고 누구는 수학을 좋아하고 누구는 공상을 좋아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편견에 따라 평가의 기준이 다르지만 모두 중요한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획일적인 것들이 상당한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지만 현재에는 자기의 뚜렷한 개성을 표출하고 표현하는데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싫어도 꾹 참고 따라주었고 함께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싫으면 그 자리에서 싫다고 말하고 다시는 그 자리에 절대로 함께하지 않습니다. 또한 불편하다고 느끼는 자리는 참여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요즘에 들어 보편화된 사회상이기도 합니다. 좋고 나쁜 것이 아니고 나의 생각과 취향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항상 이견을 제시하고 표현하며 공동의 뜻보다도 자기의 소신을 강하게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조직사회에서 자주 그런 것들이 나타나면 사실 조직사회의 공공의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들 눈치를 보고 대충 절충선에서 마무리를 짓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이견을 가지고 대충보다는 특출나게 소신을 굽히지 않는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당시 시대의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강대해진 바벨론 제국이 이스라엘을 갑자기 침공하였습니다. 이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한 부분입니다. 그것은 왜 이스라엘을 침공했느냐입니다. 서로 대화나 협상으로 해도 될 일인데 불구하고 전혀 뜻밖의 일입니다. 그동안의 관계성을 볼 때 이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서로 상호간에 전쟁하여 누가 승자가 되어도 전혀 이득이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상황은 바벨론 제국은 떠오르는 태양이요, 이스라엘은 지는 태양으로 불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간에 아무 유익도 없는 전쟁에 상호 간의 마지막 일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아마 자존심에 관계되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감정이 격상된 상태이고 모두 전쟁 준비하자고 외칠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딱 한 사람만 죽기보다 싫은 항복을 권유했습니다. 그러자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 말을 하는 사람은 제사장의 신분이요 왕의 척사였기 때문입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는 모두는 황당했으며 어안이 벙벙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숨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적막만 흐를 뿐입니다. 항복을 권유하고 평화 공존할 것을 제안한 이유는 이번 전쟁이 정치적이나 경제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종교적이었다는 것을 예레미야는 미리 간과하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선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서 32장 31절입니다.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와 분을 격발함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를 격동하였습니다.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 방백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고 얼굴을 내게로 향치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부지런히 가르칠지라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컬음 받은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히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자녀를 몰렉의 불에 지나가게 하였느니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케 한 것은 나의 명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 이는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행한 가증스러운 범죄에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셨고 이를 정확하게 선별하여 가증스러운 일을 행한 자들에게 본을 보여주시기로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만약 우리가 자기 집에서 자기가 어릴 때부터 키우던 강아지가 개로 성장하여 주인 집을 자기 집이라고 주장하고 주인을 쫓아내려고 마구 문다면 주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 거냐 하는 겁니다. 아마 같은 경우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본래의 의도가 아닌 가증스러운 일들이 점차 확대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분과 노로 대처해야 정상적인 관계일 것입니다. 우리 현실을 비춰보면 우후죽순으로 지어진 성전들이 이러한 전례를 남기는 것은 아닐까 심히 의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제사장들이 저지른 잘못으로 하나님께 진노와 분노를 일어나게 한 것에 대한 자숙과 자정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회복이며 더 나아가 관계성을 복원하는 것이며 그것을 바탕으로 관계성을 증진시키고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제사장을 통하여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그 뜻 무엇인지 예레미야를 통해 알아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선언은 관계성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서 32장 38절에서 39절까지 봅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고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의 관계로 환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관계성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든 일들을 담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아갈 길을 열어주시는데 알게 모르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열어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사로 이래저래 허덕일 때 나는 잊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상 지켜보시고 바라보시고 함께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재앙도 감히 범죄치 못하도록 불꽃 같은 두 눈으로 지켜 보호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꽉 막혀 있고 시뻘겋게 유동치는 홍해 같은 세상사를 알게 모르게 조용히 그리고 은밀하게 열어주시고 적재적소에 단비를 예비하시고 뿌려주시고 나의 피곤함과 곤혹을 하시고 그 길을 이끌어 주시고 잡아주셔서 무사히 안착할 수 있도록 책임져 주시겠다는 그 언약의 말씀 회복입니다. 믿음을 꼭 붙잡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로부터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4절 이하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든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단지 자신의 믿음만 지키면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6절 이하에 보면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관계성 회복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깨달기를 바라십니다. 무슨 뜻인지 깨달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뜻은 새로운 복원입니다. 예레미야서 32장 40절 이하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더 확고히 공고히 하려는 것입니다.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수영장 물을 마시게 됩니다. 고의가 되었던 실수가 되었던 타에 의한 수영장 물을 한 모금 마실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구나 다 수영장 물은 강한 소독약이 들어간 수질이 나쁜 악성물이라는 사실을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영하면서 수영장 물이 수질이 나쁜 악성물인 것을 알면서도 실수로 혹은 어쩔 수 없이 입으로 들어오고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서워 평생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아로 속탈이 났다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또 그것까지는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수영장의 물과 같이 세상은 죄와 악이 언제 어디서든 혼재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즐겁게 기쁘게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상사의 온갖 유혹과 혼돈이 혼재하는 세상에서 신자는 자연히 여러 가지 유혹과 혼미와 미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피하기보다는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극복해 나가는 방법, 그 하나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있다면 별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함께하는 이상 그 어떤 것도 말씀을 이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을 가슴에 품어 잊지 말고 망각하지 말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권능과 권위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능력들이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행할 때 무소부재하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신자들을 위하여 새로운 복원으로 응답하십니다. 욥기서 9장 10절 이하에 보니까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면서 말입니다. 이는 더 큰 미래로 함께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작정은 진일보된 증진입니다. 예레미야서 32장 41절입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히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신자들의 믿음을 흔들리지 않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의 믿음의 실상과 증거들을 번성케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불신의 장벽을 허물기를 원하십니다. 불신의 장벽은 그 어떠한 것도 넘어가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불신의 무서움은 설탕을 독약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악한 무리들은 자꾸 불신을 조장하는데 열을 다 바칩니다. 요리조리 흠집을 냅니다. 악성 소문을 퍼뜨립니다. 유언비어와 헛소문을 만들어 퍼뜨립니다. 반대로 온갖 가문이설로 말도 안 되는 한강에 빠뜨린 반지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앙심의 근본입니다. 말씀을 보고 듣고 기도하며 신앙심을 든든하게 키운 신도와 급조된 신자와는 듣는 자세와 이해하는 척도가 다릅니다. 신자는 모든 세상사와 만사 풍파의 근본을 말씀에 비추어 판단하고 생각하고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판단하고 생각하고 이해하는 신자는 당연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환난과 혼란을 헤쳐나갈 방도가 간단 명료하게 적용됩니다. 신자의 믿음 안에서, 신자의 기도 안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들어가도 복덩이요, 나가도 복덩이기 때문입니다. 만사가 형통하고 범사가 잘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급조된 신자는 우왕좌왕하고 갈팡질팡하는데 말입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폭풍우를 만났을 때 제자들이 모두 폭풍우에 정신이 뺏겨버려 우왕좌왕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보다 못한 예수께서 잠잠하라 한마디에 천재지변이 만경창파 태풍이 잠잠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부르짖는 자에게는 음습한 세상 만사와 만경창파가 잠잠해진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다시 재기의 발판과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일보해서 정진되어진 신앙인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이 깨닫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는 새롭게 선택된 예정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32장 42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하시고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을 선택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신자마다 성품과 개성과 기질이 각각이라 자기 좋을 대로 선택하여 누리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말씀을 위배하거나 말씀의 선을 넘어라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슴에 품고 신앙심으로 자기의 나아갈 길을 자기 좋은 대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말씀하신 사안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13장 14절 이하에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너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같이 하리니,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는 신자가 원하는 만큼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이며 언약입니다. 또한 이는 야곱에게도 적용되었으며 요셉에게도 적용되었습니다. 야곱은 이 말씀을 바탕으로 야곱은 새로운 지표를 만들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했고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셨습니다. 요셉도 새로운 지표를 만들어 새롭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사와 역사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신자도 자기만의 새로운 믿음의 지표를 만들어 하나님께 신원하십시오. 합당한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시고 보호하시고 예비하시고 그리고 완성케 하십니다. 이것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새로운 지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재앙의 근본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토로하셨습니다. 그것은 예레미야 44장 2절 이하에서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한다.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앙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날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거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열조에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를 격동한 악행을 인함이라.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치 말라 하였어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어. 나의 분과 나의 노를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살렸더니 그것들이 오늘날과 같이 황폐하고 적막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하고 계십니다. 가장 극단적으로 분노한 것은 하나님의 제단에서 다른 신을 찬양한 것은 묵과할 수 없는 중한 죄를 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타락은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됩니다. 추태는 죄가 천성하면 용서됩니다. 그러나 불신의 행동과 행위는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후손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보여주는 참혹한 현상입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라고 말입니다. 그것이 천대에 이르러 복종에 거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예레미야 제사장은 이 점을 분명히 했고 또 어떤 말씀 선포하면 따랐습니다. 그리고 이에 믿고 동참하는 자의 신원을 언제나 주시하시고 주지하시며 때를 따라 풍성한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일생 평안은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주 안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 믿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주의 말씀 안에서 믿고 경배와 예배를 드리며 찬양하고 순종하는 복되고 귀한 신조, 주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늘 함께하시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의 뜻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결코 불신 앞에 흔들리는 모습 없이 꿋꿋한 신앙 지키게 해 주옵소서. 유혹의 계략 앞에 휘두르지도 않고 기도로 신앙을 지켜나가게 하옵소서. 주께 향한 믿음의 그루터기를 지키며 나아가는 자 되게 하고 새로운 지표에 부응하며 나를 위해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은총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더하여 기도하옵기는 각자 주께 올리는 소망과 간구의 기도가 있습니다. 주여 들어 주옵시고 합당한 은혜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간곡히 기도하옵기는 영육의 질고와 병고로 인하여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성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겸손히 각자의 상처에 손을 얹고 간곡히 주께 청원기도 드립니다. 지금 그들의 영과 육에 붙어있는 사악한 영과 어두움 세력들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속히 그 영과 육신에서 떠날지어다. 즉시 완쾌될지어다. 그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감사와 찬송 영광 주께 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